와플 기계에 찍혀서 가는 거는 진짜 처음 느꼈어요. 이 년 동안 탔지만 적응이 안 돼, 지하철이. 아, 제가 사무실이 강남인데 강남이면 좀 멀어가지고 한 사십 분 막 걸리고 이러거든요. 환승하고 이러면 멀어요, 진짜. 너무 멀어. 진짜 그 지옥철 견뎌내고 가는 게 출근 퇴근길이 너무 힘들어, 진짜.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은지. 이게 다 김포공항 때문에. 김포공항. 어? 김포공항에 여기 네 개가 있으니까 사람이 너무 몰려요, 진짜. 저 김포골드라인에서 사람 데리고 오는 게 너무 많아서 이 분에 한 대씩 오잖아요, 출퇴근 시간에. 너무 많아, 진짜 사람이 거기. 거기에 서해선까지 들어온다 생각하니까 너무 아찔하다, 진짜. 노선 다섯 개잖아요, 김포공항에. 진짜 너무 힘들어요, 출퇴근. 살려주십시오, 진짜. 아, 강남까지 어떻게 가, 그럼. 우째 만들었, 진짜. 어떻게 만들었어, 그걸. 씨. 공항철도도 원래 사람 많이 타고, 오 호선 뭐 말할 거 없고, 구 호선 급행 미쳤고, 그냥 급행열차고, 김포 골드라인, 어? 신흥 지금 지옥철로 뜨고 있고, 다섯 개는 최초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최초예요, 환승역. 아, 여기 다섯 개 있는 건 최초일 거예요. 지금 여기 네 개가 있는 게 김포공항이랑 왕십리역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적응을 할 수가 없어, 그거는. 이 년 동안 타도 적응이 안 돼요, 그거는. 회사 전에는, 가기 전에는 오 호선 탔거든요. 오 호선도 사람 많은 편인데 오 호선 양반이야, 진짜. 구 호선 죽어요, 진짜. 진짜 죽어, 구 호선. 진짜 괜히 급헬 열차가 아니라니까, 진짜. 미친 노선, 진짜. 이 황금 같은 노선에 열차가 작은 거 진짜. 아, 맞아요. 보여요, 보여요, 진짜. 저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보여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이거 구 호선 치면 유명해요. 이거 진짜 예. 뜨뜨뜨뜨뜨 이거 이거 열었다 마- 닫았다 반복한다니까요, 진짜. 그래서 구 호선 급행일 열차 치면 다 이렇게 나와요. 예. 서울에서 살아보기. 아, 근데 저도 지방로로서 뭐 공감은 합니다. 공감해요, 공감해, 진짜. 진짜 지옥이에요, 진짜. 진- 이건 그리고 사랑열차 때거든요. 급행열차, 이게 사랑열차 시절. 진짜 미쳐요, 이거 진짜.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승객이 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늘었어요. 승객이 오히려 늘었어요, 이 노선은. 웽에서도 이걸 취재했잖아요. 구 호선은 왜 항상 사람이 많을까? 이 미쳤어요, 진짜. 급행열차가 미쳤어, 이거 진짜. 안 내려, 그러니까. 안 내리고 다 계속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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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다가 한 번에 다 내려요. 강남에서 다 내려. 이- 이게 미쳤어요, 여기. 아, 이게 진짜 괜히 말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제 지방 친구들도 뭐 서울 놀러 오고 막 이러잖아요. 구 호선 급행 타고 혀를 내놓으래요, 혀를. 뭐 이딴 노선 다 있냐고. 나 여기서 못 타겠다. 딱 그냥 뺑 버스 타고 간다고 막.
근데 이게 진짜 빠르기는 해요. 예. 진짜 꿀노선이라서. 근데 너무 힘듭니다. 로망 싹 다 증발할 것 같아요. 예, 로망 증발합니다. 바로 증발합니다. 진짜로 너무 힘든 노선이에요, 이거 진짜. 이 정상적인 노선이 아니야. 이게 어? 여의도 가지, 강남 가지, 어? 잠실 가고 공항 가는데 직선으로 가는데 이거를 이따, 이따구로 짓냐 무슨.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이 호선만 흑자예요. 네, 그래요. 왜냐하면 이 호선이 순환선이라서 그래요. 모든 노선이 환승이 가능해서 환승이 진짜 많아서. 맞아요. 노선이 경기도권이랑 인천 다 포함하면 그래요. 아, 맞아요. 교통요금이 기대를 동결이잖아요, 계속. 그리고 육십오 세부터는 무료로 탑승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크죠. 그래서 순환선 같은 경우는 한 번 타면 계속 돌잖아요. 응. 근데 지원을 받아도 지원 받아도 그게 지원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죠. 예, 애매하죠, 그거는. 응, 그래서 적자다. 맞아요. 아, 잘, 아, 이 종사자분 잘 아시네, 역시. 아, 나 어디다 찍어놨지? 찍어놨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 찍은 거 기억이 안 나. 어딘지 모르겠어. 아, 근데 이건 있어요. 제가 여섯 시에 탄 노선이 있어요. 그때 찍은 게 있는데 여섯 시 팔 분 차인가 십 분 차인가 그때 탔어요. 그때 사람이에요. 여섯 시 십 분에 탔어요, 이거. 사람이 이렇습니다. 여섯 시 십 분이에요. 오전 여섯 시 십 분이에요. 저녁이 아니에요. 오전이에요, 오전. 첫 차, 다다음 차가 이렇습니다. 하고 더 타요. 이거보다 더 타요. 이거 다음 더 타요. 네 번, 다섯 번 타요. 그리고 환승하는데 이렇게 기다립니다. <laughs> 환승했거든요. 이렇게 기다려요. 예. 미쳤죠? 이거, 이거는 뭐 아실 거예요. 기관사분 아실 거예요. 여기 당산역이거든요. <laughs> 예. 미쳤습니다, 진짜. 씨씨티비로 보면 장관이 인정. 진짜 그럴 것 같아요. 혀를 내려드실 것 같아요. 사십 분 전에 나오면 지각하고. 아, 그것도 진짜 불편하다. 너무 애매하다. 이런 구 호선이 그냥 지옥을 해요, 지옥. 근데 이거를 이기는 게 지금 김포 골드라인이잖아요, 이거. 구 호선도 한 수 접었단 지옥에서 온 열차 김포 골드라인. 이게 사람 보여요? <laughs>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지금 웃고 이게 떠들고는 있지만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애초에 수요 예측 실패예요. 맞아요. 이게 진짜 썰이 많아요. 왜 이렇게 됐는지. 애초에 뭐 여러 가지 복합적 문제인데 못 늘려요. 결론은 못 늘려요. 일단 뭐 말씀드릴게요. 김포 한강 신도시가 그러면 이거 광역으로 서울과 이어주는 이게 거리가 그래도 사십 몇만 평인데 그래도 이어줄 게 필요하잖아요. 결국 그러면 지하철을 지어야 돼요. 자, 일단 여기가 여기부터 이렇게 갈색 라인으로 돼 있는 게 여기가 김포입니다. 김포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여기 김포공항 여기 있죠? 여기 보면 노선이 다른 게 있잖아요. 구 호선과 보라색 오 호선이고 막 이래 있는데 이거를 김포를 연장을 하자라는 말이 나왔어요, 원래는. 근데 실패했어요. 안 돼요. 뭐 또 예산 돈이 안 된다. 이거는 사업상 돈이 안 된다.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평수도 줄고 하니까 근데 짓긴 지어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분 대표분들 누구겠어요? 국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대, 우리 시민을 대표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안 된다. 이건 지어야 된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뭡니까? 공약으로 내세운다고요, 이거를. 신도시고 하니까. 전철 이어주면 좋아하니까. 그리고 전형적인 돌려막기. 응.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시 계획을 해요. 그러면 다 모르겠고 구 호선 다시 연장해라. 연장합시다 해가지고 밀어붙여요. 그래서 의회에서 일단 그래 한번 해보자 해서 예비타당성을 조사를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는데 국가 예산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하면 됐어. 사인을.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보면 예산을 조금 마련을 하고 승부를 봐야 되는데 아 짓기만 하면 된다. 국가 예산 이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한다. 지자체에서 알아서 돈 내서 하겠다. 하, 여기서 문제인 거예요. 일단 예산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어떻게 지어요? 이 건설비가 어마어마한데. 거기서 일단 일 차 미스. 그리고 두 번째, 예비타당성 조사가 실패가 됐어. 그럼 결국 뭐야? 이 구 호선 중전, 중전철 이 여섯 칸짜리 열차 못 짓는 거야, 여기. 짓지 마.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노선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지자체에서 돈 자체로 내야 되잖아요. 국가에서 지원 안 한다고 사인을 했으니까 이미. 그러면 돈이 없는 상태에서 지어야 돼. 근데 중전철은 못 지어. 그래서 답이 나온 게 뭐다? 경전철이에요. <laughs> 이건 그나마 싸거든. 이거를 짓는 거야. 김포시 인구수를 봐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늘어나거든요. 경기도에서 인구수 늘어나는 거로 일, 이, 이제 화성, 경기도 화성시와 일, 이위를 다툴 정도로 진짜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오십만 명 넘었어요. 이 오십만 명을, 이 오십만 명의 인구수를 경전철 이 두 량짜리 열차로 타야 되는 거야. 되겠어요? 출근 시간에? 안 되지. 구 호선 연장을 그래도 결국은 해야 된다 했는데 지자체에 그게 나오죠. 힘피 현상이 나오게 되죠. Please in my front yard. 어. 아, 개소리 하지 마. 지워라 빨리. 나 지하철 보고 싶다. 반발이 너무 거센 거예요. 네, 맞아요. 응애 해줘. 응애 해줘. 엄청 심하게 한 거예요. 야, 이런 신도시, 큰 신도시가 있는데 이따만한 몇십만 명짜리 어? 신도시인데 지하철 하나 없냐? 말이 되냐? 지어줘 응애 이래 된 거예요. 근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지어야 된다? 경전철로 지어야 돼. 근데 이 의회에서 일하는 시장, 시장들, 일하는 사람들 어떻게 돼 있어? 실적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 이걸로. 실적을 내야 돼. 그럼 결국 울겨 겨자 먹기 식으로? 아니지. 어떻게 보면 나몰라란 거죠. 이거를 지어야 돼. 결국은 공사를 들어갔어요. 공사를 들어갔는데, 자, 일단은 이거 지자체의 그런 핀피 현상과 시의회나 시장의 실수가 다 겹, 결합한 이 차, 이 차 실수, 삼 차가 더 있습니다. 자, 일단 돈이 없는 상태에서 삽을 퍼. 삽을 퍼는데, 아까 질문 드린 것 중에 그거 있죠. 우리 도나님이 질문하신 것 중에 칸 못 늘려요 이랬잖아요. 왜 칸을 못 늘리냐? 이게 보통 지하철을 지을 때 여분의 공간을 만들어요. 승강장이라 해야지. 승강장에 여분을 보통 두는데 이거를 여분을 안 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림판으로 보여드릴게요. 칸이 이래 있어. 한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문이 있어. 이렇게 문, 문 이렇게 짓고 여기를 여분으로 만들어야 돼요. 여분 이렇게 이렇게 추가로 지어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이 노선이 잘 됐을 때 수익성이 좋으면 열차를 증축시켜서 여기도 문으로 또 쓰고 또 쓰고를 공간의 확보를 원래 해야 돼요. 근데 돈이 아예 예산이 아예 없으니까 이거를 안 지었어요. 어? 이걸 안 지었어요. 결국 이것만 지은 거야. 증축이 안 돼요. 여분이 없으니까. 이것만 지으니까 증축이 안 되지. 자, 그러면 여분 공간 또 따로 못 만드나요? 못 만들어요. 왜 못 만드냐? 승강장뿐만 아니라 그 계단이나 이런 시설들, 부합 시설들이 이 승강장에 고려가 돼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이 승강장을 늘리려면 이 부속 계단이나 이걸 전부 다 부숴야 돼. 아예 새로 갈아서 만들어야 돼요. 근데 파괴공법 해서도 몇 년이 걸리고 다시 짓는데도 몇 년이 걸리잖아요. 그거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다시 때리고 부수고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두 가지 이유가 나온 거죠. 그렇게. 그래서 못 지어요. 결국은 이 두 칸짜리로 가야 되는 거야. 맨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실수가 만나서 이런 끔찍한, 끔찍한 혼종 라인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구호선 급행 있잖아요. 아까 뭐 썸네일도 봤잖아요. 그게 최대 찍었을 때가, 그러니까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증가했는데 백팔십칠 퍼센트를 찍었어요. 이거 몇 퍼인 줄 알아요? 이백팔십오 퍼센트예요. <laughs> 이 이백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거 도시교통님이 결-, 정리 잘 해주셨는데 이백팔십오 퍼센트예요. 신분당, 구호선 다 이거예요. 그냥. 이거 옛날에죠. 옛날 사량열차 시절이 이백삼십사 퍼센트였거든요. 이거는 근데 옛날 시절이어서 이때는 지하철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열량짜리 중전철이어서 그렇다 쳐도 이거는 이량짜리, 두 개짜리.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경전철이 역할이 뭐냐면 그 교외 지역, 좀 뭐라 해야 되지?
교통의 외곽 사각지대 이런 데를 보, 보조하는 라인으로 짓는 게 경전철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광역철도예요. 도시와 도시를 잇는 건데 이거를 경전철로 지어버렸어. 이 노선인데 지금 여기 양촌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이게 사람 사는 데예요. 사람 사는 데고 엄청 노선이 긴데 타기만 하는 거야. 당연히 내리질 않지. 여기 왜 내려요? 다 사는 지역인데. 왜냐 이 사람들 다 출근할 거잖아요. 서울로. 김포공항에서 환승해서 출근해야 되잖아요. 결국 이 미친 그 인원들이 김포공항에서만 내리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웃으면서 받아들일 게 아니에요. 이게 좀 웃음벨처럼 되기는 했는데 이게 진짜 웃을 일이 아닌 사회적 현상이에요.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미쳤죠. 이거 어? 뭐, 뭐야 이거. 어? 어, 이게 출퇴근 모습이에요. 이게 출근 때 모습입니다. 이게. 서울 사신 분들 힘내십시오. 뭐 어떻게든 살아야죠. 네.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지하철은 그래도 시간은 지켜. 버스는 시간을 못 지켜요. 이 올림픽대로 어떻게 뚫을 거야? 차 엄청 막히는데. 두 배, 세 배 막히니까 그냥 참고 지하철 타는 거예요. 지각하기 싫어가지고. 시간은 맞춰서 가니까 지하철에. 힘들지만. 이거 막혀서 가기 싫거든요. 전 그래서 버스 안 타요. 출퇴근 때 버스를 탈 수가 없어. 차가 너무 막혀서. 네, 맞아요. 운전할 엄두가 너무 안 나고. 그리고 혼자 사는데 차값 낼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돈이 어디 있어요. <laughs> 돈 낼 거 없어. 어우, 씨. 그러니까 결국 지하철에 이렇게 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심각한 사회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 지하철, 이 지옥철 문제가. 진짜 심각한 문제. 그리고 이렇게 타면 사람 압사당하는 경우 있어요, 이거. 저 구호선 내리잖아요. 엄청 사람 많이 내리는데 막 부딪혀가지고 사람들끼리 머리채 잡고 아침에 싸우는 것도 봤어요, 저 진짜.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면서 쌍욕하면서 머리채 잡으면서 싸우는 것도 봤어요, 저. 근데 제가 말리고 싶어도 사람들이 밀려나가니까 어어 하면서 자동적으로 에스컬레이터 올라타게 돼. <laughs> 말릴 수가 없어. 밀려나니까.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주 원인 중 하나는 모든 인프라가 서울에 몰려 있어서 그래요. 회사도 그렇고. 너무 서울에 몰려 있어서 그래. 그리고 다 외곽에서 서울로만 오니까. 이 구조가 어떻게 보면 이런 지옥철 현상을 만들 수밖에, 동반될 수밖에 없죠. 하도 이런 라인이. 근데 저는 뭐 지옥철 말고도 좀 이제 웃음벨 느낌으로 공포의 일 호선. <laughs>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그 일 호선. 응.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일 호선. 자르반 팔십사 세 맞아요. <laughs> 자르반 팔십사 세.
아, 근데 이거 썸네일 잘못됐어. 여기 오른쪽에 이 단소 할아버지는 일 호선이 아니에요. 일 호선 아니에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오 호선인가 칠 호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칠 호선 같은데 내가 알기로는. 근데 지하철에 유독 저런 게 많은 것 같아. <laughs> 헉. 그렇네. 아, 코레일 미쳤다. 아니, 저분 근데 피티에스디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중...
조용히 해.
너 까불지 마.
조용히 해, 인마.
저 떼가리 물고 저승 간다.
조용히 해.
Who are you? 그래, 이거 맞네. 신풍 나오는 거 보니까 칠 호선이네, 칠 호선. 실시간으로
너도 까불래.
웃음 참는 거. 승계품 웃음 참으신.
단수를 그걸 걸어.
신풍하는 거에 칠 호선 맞네. 이거 서울 도시철도 시절.
사 다시 이요.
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거 지금 어게인 어게인 하시는 분, 이거는 이건 좀 악의의 편집이에요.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이분이 근황올림픽 나왔거든. 근데 사연 보니까 되게 슬프더라고요.
쳇바퀴
어.
쳇바퀴
이거는 사연이 있어. 이건 억까야. 이건 억까야. 아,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번외로 뭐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이분이시거든요. 지하철 투피엠. 이분 사연이 좀 있어요. 좀 많이 슬펐어요, 이거. 아무튼 이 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슬프더라고요, 보니까.
정신을 차리려는지 누가 좀 날 어디다 묶어줘. 어서 제발. 시집에 안 나오. Thank you.
아니, 이거는 이거는 기관사가 멈출 할만, 아, 이거는 출동할 만한데, 이거는 출동해야지, 이건. 헉. 와, 이거 벌금 아니에요? 이거? 이거 벌금이잖아. 이거 벌금인데, 이거? 아이고야.
와. 이런 일 호선 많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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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호선 많죠. 이런 거. 이런 거 일 호선. 이것도 일 호선 많지 이런 거. 근데 이 할아버지는 그거잖아. 해병대 일기시잖아요, 이분. 이분도 사연이 좀 있던데 보니까. 해병대 일기. 근데 이분은 민폐는 안 끼쳤던 걸로 아는데. 그냥 옷이 이래서 이렇지. 아니, 자르반 팔십사 세 할아버지잖아요, 이게. 민폐도 안 끼쳤는데. 아, 맞아. 이거 진짜 많아. 나 군대를 경기도에서 나왔거든요. 일 호선 타면 이런 사람 너무 많아, 진짜. 이분 좀 슬프더라고요. 학력도 진짜 높은데 여기서 뭐 건대 나오셨대요, 보니까. 예, 건국대 나오셨대요, 건국대. 본캠, 본캠. 건대 나오셨대. 아, 뭐 어쩌다가 뭐 빌런을 <laughs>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뭐. 아무튼 이런 지하철이 그래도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잖아요. 그만큼 어, 그런 시민의식이 조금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고, 다시는 이런 지옥철 만들지 마라, 진짜. 진짜 노선 좀 생각하고 만들어라, 씨.